대질 조사의 핵심은 엇갈리고 있는 김 의원과 대리기사의 주장입니다. 사건 당시 김 의원의 발언과 명함이 폭행으로 이어졌다는 게 대리기사 이모 씨 주장. 하지만 김 의원은 상반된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거북과 물고기는 사이좋게, 거북이, 물고기, 거북이, 물고기 사이좋은 친구, 우리 숨바꼭질 하자.
지난달 정 씨는 동료원들의 보낸 글에서 당시 대리기사와 과격한 언사가 아니라 대화를 나눴고 대리기사가 못 가겠다고 해 다른 대리기사를 데리러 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거북은 등딱지 속에 꼭꼭, 물고기는 물줄 사이에 꼭꼭.
이 씨는 또 김 의원의 발언이 피해자의 압박을 주겠다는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새우랑 해마는 사이좋은 친구, 우리 신나게 춤추자. 여기 새우, 해마, 새우는 살랑살랑, 해마는 흔들흔들 춤추고 있어요.
그래서 너 어디가? 그러면서 쫓아오면서 이제 시비를 걸었어요. 네, 너 택시 데리러 가요. 그래서 이제 아니지. 그러면서 이제 쫓아오면서 이제 저한테 너 소속이 어디야? 대리운전 회사 이름도 저 전화번호 내놔. 당연히 김 의원은 예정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문어, 문어 찍, 문어, 오징어, 오징어 찍, 오징어, 오징어.
반말을 했다는 의견이 있는데 국회의원 뻔했으니까 내리신 거 아니야 이런 지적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아우, 아우. 똥냄새, 채원이 기저귀 어딨나?
좀 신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저귀 어디 있을까요?
특히 김 의원은 행인 폭행 장소에서 떨어져 있었다고 주장했. 내용이 조금 복잡합니다.
기저귀,
김 의원의 명함 뺏어 발언이 강제력을 써서라도 명함을 뺏으라는 의미여야 하고, 김 의원의 발언을 분명한 지시의 뜻으로 이해하고 행동에 옮긴 사람, 그리고 명함을 뺏어가는 사람이 모두 명확해야 합니다.
채원이 일로 와. 기저귀. 응? 채원이 일로 와. 기저귀, 기저귀.
하지만 명함 뺏어 발언의 의미와 세월호 유가족들이 김 의원의 발언을 지시로 이해했는지가 분명치 않은 상황입니다.
응.
명함 뺏어라는 의미가 폭행을 행사해서라도 명함을 뺏어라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고 그걸 들은 사람이 그로 인해서 폭행을 개시했다면 그러면 공무공동정범이나 폭행의 교사범으로 처벌될
야. 응. 응.
폭행 공범 혐의가 인정되지 않아도 김 의원에게는 업무방해 혐의가 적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랑이 때문에 다른 손님들의 대리운전 요청을 받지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 김 의원의 신경 처리를 놓고 경찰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MBN 뉴스 이정호입니다.
아우, 짜.
도심 점거가 일주일째 이어지면서 피해를 입은 몽콕의 상가 주인과 친중국 단체가 시위대를 공격한 겁니다.
아이씨. 아이씨.
학생들은 중국계 범죄조직 삼합회의 개입을 의심하며 시위 반대 진영의 배후로 정부를 지목하고 럼춘잉 행정장관의 대화 제의를 거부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아이씨.
이에 대해 정부와 경찰은 폭력을 써선 안 된다는 원론적인 답변만 내놨습니다.
The top priority is we have to protect the safety of the general public and also to control the situation.
중국 관영 언론은 이번 시위를 불법 집회로 규정하고 홍콩 경제에 막대한 손실을 끼친다는 점을 부각하고 있는 상황.
시위를 둘러싸고 시민들이 찬반 진영으로 나눠
근거 없는 중상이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한 국제사회의 비판이 아사히 신문의 오보 탓이라며 일본군이 제주도에서 여성들을 상처받고 일본의 이미지가 크게 상처났다며 대외 홍보를 강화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즉각 미국의 동북아 전문가인 래리 닉쉬 연구원은 고노담화는 역사적으로 정확하다며 역사 수정주의자들이 고노담화를 허물기 위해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채원이 으쌰, 쭉 들어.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한일 관계 개선 의지를 보였던 아베 총리.
中国や韓国との関係を改善していきたいと考えています。
하지만 군 위안부 피해자를 성노예로 보는 국제사회의 인식에 정면 도전하면서 다음 달 추진 중인 한일 정상회담 개최에도 먹구름이 낄 전망입니다. MBN 뉴스 정주영입니다.
힐러리 클린턴 전 미국 국무장관이 2016년 미국 대선 후보 가운데 지지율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간선거를 하루 앞두고 이루어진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지지층 64%가 힐러리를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지지했으며 공화당 잠재 후보와의 대결에서도 모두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가정폭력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이 흉기를 들고 위협하는 30대 남성에게 총을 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정당한 총기 발사였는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성훈 기자입니다.
새벽 3시쯤 경기도 광주의 한 주택가에서 난데없는 총성 한 발이 울렸습니다. 가정폭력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 김모 경장이 권총을 쏜 겁니다. 총을 맞은 사람은 신고한 여성과 함께 있던 동거남 33살 김모 씨였습니다.
총기 같은 들고 나오니까 경찰들이 막
우저, 아우, 아이고.
경찰과 출동한
오래가지고 똥 잘 쌌네.
말다툼을 하는 두 사람을 진정시켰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집안에 있던 흉기를 들어 자해하려고
네. 북한.